13대 15대 국회의원을 역임하신 이 정일영 유관순 의병 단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충청도민 여러분, 그리고 애국지사 여러분, 오늘 이곳 충청도는 옛부터 충절의 고장으로 이름하고 있습니다. 저 유명한 충무공 이순신 장군, 백야 김좌진 장군, 윤봉길 의사, 한용운 선생, 상해 임시정부 당시 주석으로 계셨던 이동녕 선생, 철기 이범석 장군, 98년 전 병천 아우내 장터에서 3일 자주독립만세를 부르다가 서대문 형무소에서 사지를 찢기는 갖은 고문에도 불구하고 대한독립만세를 부르다가 순국하신 유관순 열사 같은 훌륭한 영령들의 얼을 이어받아서 나라가 위기에 처해 있는 이때 나라를 구하겠다는 여러분의 열정으로 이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참여하신 애국 동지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전국 각곳에서 태극기 애국 집회가 열리고 있습니다마는 우리 천안 애국 집회에 연사로 참여해 주시기 위하여 많은 연사분들이 자리를 함께 하셨습니다. 윤창중 전 청와대 대변인, 또 허평환 육군 예비역 중장이시며 자유민주 평화통일연합회 회장님, 조영환 올인코리아 대표님, 조시철 통일건국연구소 소장님, 최민기 전 시의회 의장, 또 이창수 전 심대평 도지사 비서실장을 역임하신 이창수 위원장, 국민분통 대변인인 이수미 대변인, 한국 공교육사이기 학부모연합회 이정재 회장님을 비롯한 여러 연사님이 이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 충청도는 박수에 약하다고 그러는데 우리와 함성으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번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법질서를 파괴한 테러 행위라고 저는 단언합니다. 저는 여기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탄핵을 하기 전에는 확실한 증거와 선례를 가지고 탄핵을 해야 되는데, 국회에서는 요즘 쓰레기 언론에 나온 기사, 또 신문기사에서 나오는 심증만을 가지고 이번에 탄핵을 결행하였습니다. 이것만 가지고도 탄핵은 각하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제가 13대, 15대 국회의원을 역임한 바가 있습니다마는 중요한 법안이라든가 중요한 결의사항이 있으면은 미리 국회의원에게 자료를 주어서 그것을 검토하고 토론을 거쳐서 전체 회의에서 그것을 통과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번에 각기 성격이 다른 13개 소추안을 한꺼번에 개개인 심사를 안 하고 한꺼번에 통과를 하였습니다. 이것 자체만으로도 법질서를 위배한 위헌한 활동을 한 것을 여러분들은 알고 계시죠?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탄핵은 각하되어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난 이재용 삼성 부회장 구속하던 날 13개 소추안 중에서 8개가 잘못돼서 5개만 소추안을 수정해서 헌재에 올렸습니다. 이 헌재에 올릴 때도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국회에서 결의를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결의를 받지 않고 했기 때문에 이것은 무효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5개를 소추안을 처음은 상정했다고 하면은 이것이 234명이 동의를 했습니다만은 5개가 잘못했다고 하면은 그중에 기권할 사람도 많을 줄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탄핵이 부결되었을지도 모르는 것을 탄핵을 시켰습니다, 여러분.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예. 그리고 지난번 탄핵 헌법 재판소에서 이번 탄핵 재판소에서 3월 13일 이정미 재판관이 임기가 만료되기 때문에 그 안에 선고를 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국민의 이름으로 취할 것을 촉구한다! 촉구한다! 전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헌법재판소는 부인의 정족수가 채워졌을 때 유효하다. 8인의 결혼재판소가 탄핵 심판하는 것은 불법이고 위헌이다. 헌재는 재판관을 증원하여 9명의 정족수를 갖춘 후 변론을 재기해야 된다고 지난 2014년 4월 24일 헌법재판소 한 판결문에서 이정미 소장 대행과 전 박한철 소장, 김희수 재판관, 이진성 재판관이 주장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이것은 자기 한 말에 대한 책임을 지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럼으로써 이번 헌재에서 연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3월 13일 선거한다는 것을 철회하고 특검을 연장하라! 그리고 고영태 일당이 김수현의 녹음 파일을 헌재에서 증거로 채택을 해서 국정농단한 것을 국민에게 밝혀야 되고, 이번에 검찰에서는 고영태를 수사해서 이번에 구속 수사할 것을 촉구한다! 고영태를 구속하라!
구속하라!
그렇게 해서 고영태가 국정농단한 것을 우리 국민들에게 샅샅이 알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애국 동지 여러분, 끝으로 98년 전 유관순 열사가 거사 당일 전날 경천 매봉산에 올라가 이러한 기도를 올렸다고 합니다. 그 말씀을 인용해서 지금 유관순 열사가 살아계시다면 이러한 기도를 올리지 않았나 생각이 돼서 제가 그 기도문을 한번 낱낱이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 유관순 열사의 기도문은 목천에 있는 독립기념관에 어록비에 새겨져 있습니다. 오 하나님이시여, 헌재의 선고일이 임박하였습니다. 이 땅에 종북 좌빨들을 물리쳐 주시고 이 땅에 법치가 살아있는 대한민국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태극기를 든 애국 동지들에게 힘과 용기 주시고 탄핵은 각하되어야 된다. 탄핵을 각하하라.
이러한 기도를 올리지 않으셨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동의하십니까? 네! 그러면 제가 구호를 제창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만세! 탄핵 각하 만세! 만세! 대한민국이여 영원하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탄핵 각하!